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이영재 프로입니다. 오늘은 제가 용인 능원리에 위치한 그 타운하우스 또는 복복층 빌라라고 불러지는 형태의 집을 안내해 드리려고 나왔어요. 그러니까 어떤 구조냐면은 제가 지금 현재 3층에 와 있는데 3층, 4층, 그 위에 다락방 3개층을 이제 혼자서 사용하시는 구조인데 이게 계단이 좀 많이 있어요. 계단이 많다 보니까 그러니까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이나 이렇게 부모님을 모시고 사셔야 되는 분들은 약간 좀 비추천드리고요. 그렇지 않고 이제 젊으신 분들이나 난 이런 좀 재밌는 구조에서 살아보고 싶다, 이제 그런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현장이에요. 그럼 전망도 비교적 앞에가 좀 뚫려 있는 편이고, 뭐 인테리어 색감이나 이런 것도 뭐 제 기준에서 봤을 땐 비교적 괜찮아서 연휴 마지막 날임에도 불구하고 현장을 한번 방문했어요. 자, 이제부터 그 내부 영상을 안내해 드릴 테니까요. 한번 꼼꼼히 보시고 관심이 있으시면 왼쪽 상단에 연락처로 좀 더 궁금한 사항 여쭤보시고 위치도 여쭤보시고, 아, 그래도 괜찮다 그때 싶으면 현장을 한번 직접 방문하신 걸 추천드릴게요. 자, 그럼 제가 이제 내부를 안내해 드릴게요. 자, 따라오세요. 자, 이제 현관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제 그레이톤의 4칸짜리 신발장이 있고요. 여기 조명도 이렇게 예쁘게 설치가 되어 있고, 현관을 지나서 들어가시면 좌측편이 이제 화장실이고 우측편이 거실이에요. 거실 오픈형 구조로 개방감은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천장이 뻥 뚫려 있죠. 오픈형의 장점은 이제 개방감인데, 이제 단점으로는 아무래도 천장이 뚫려 있다 보니까 열효율이 좀 안 좋을 수가 있어요. 난방비나 좀 더 나올 수 있겠죠. 제가 거실 다른 각도에서도 보여드릴게요. 이쪽 각도에서 보시면 이렇게 계단실이 다 보이죠?
바닥은 이제 그레이색의 무광 폴리싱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좀 모던한 느낌의 집이에요. 이제 거실을 지나서 이제 정면으로 이제 주방이 나오고, 주방 보시면 이렇게 냉장고 자리, 김치 냉장고 자리 두 대가 확보되어 있고, 여기가 이제 식탁 자리. 식탁 자리는 보니까 이제 4인용 정도까지만 가능할 것 같아요. 이렇게 넓은 식탁은 좀 무리가 있을 것 같아요. 주방 가구도 보면 밑에는 이제 그레이 톤으로 하고, 위에는 이제 원목 느낌 나는 소재로, 이건 다 필름지입니다. 진짜 원목 가구는 아니고요. 3구 가스레인지, 그리고 싱크볼, 이쪽에 아일랜드 바가 설치되어 있고, 밑에 밥솥하고 전자레인지 자리, 그 주방 우측편에 바로 이렇게 발코니 이렇게 넓은 편은 아니네요. 세탁기 들어가면은 뭐 다른 건 뭐 넣기는 힘들겠어요. 주방 우측편으로 가면은 공용욕실, 공용욕실도 뭐 비교적 깔끔합니다. 타일은 이제 비앙코 까라라 패턴 타일하고, 바닥은 이제 non-slip 짙은 그레이색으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이 타운하우스는 특징이 1층에 방이 있습니다. 다행히도 1층에 방이 없는 타운하우스 많아서 많이들 불편하시는데, 여기는 1층에 이렇게 작은 방이, LED 등, 밑에 이렇게 강마루. 1층을 다 안내해 드렸고요. 이제 2층으로 제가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이게 별건 아닌데 이제 2층 올라가기 전에 이제 계단실 밑에 이렇게 수납 공간을 조그맣게 마련해 놨고요. 계단은 집성목의 일종의 멀바우로 마감했네요. 요 정도 쓰면 이제 촌스럽지 않죠. 가성비가 되게 좋은 나무예요, 이게. 금액에 비해 인테리어 효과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집성목이, 이제 멀바우가.
2층에 올라오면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 장이 짜여져 있고, 2층에 뭐 노트북이나 뭐 이런 거 하시라고 이렇게 책상까지 해 놓으셨네요. 공용욕실 먼저 보여드릴게요. 공용욕실 이제 욕조가 설치되어 있고, 이게 포세린 타일인가? 아니면 포세린 느낌 나는 폴리식 타일인가? 와, 포세린 타일은 아니고 이제 폴리식 타일인데 포세린 느낌이 나는 폴리식 타일이네요. 이제 안방. 안방 이제 메인 등이 없이 이런 간접 조명을 여러 개 넣어서 은은한 분위기 연출해 놓은 것 같아요. 여기도 똑같이 바닥은 이제 강마루로 되어 있고, 아, 여기 안방에 아쉬운 게 살짝 있네요. 부부 욕실은 따로 없어요. 부부 욕실 대신 이런 드레스룸을 설치해 놓으셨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부부 욕실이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뭐 이건 취향 차이라서 말을 아끼겠습니다. 이렇게 가시면 맞은편 대각선 쪽으로 이렇게 중간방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 벽지 누가 고르셨는지 몰라도 센스가 되게 있으신 분 같아요. 벽지 색감이 되게 제 취향인 것 같아요. 작은 방 우측편으로는 이렇게 창이 두 개 뚫려 있어서 이건 픽스 창인데 이제 인테리어 효과 주려고 하신 것 같아요. 거실이 이렇게 내려다 보이는. 이게 오픈되어 있어서 좀 사생활이 침해되는 것 같다 그러면 이제 블라인드 하시면은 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인테리어 효과도 있고. 자, 이제 2층을 다 안내해 드렸고 이제 3층으로, 3층 올라가기 전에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거실 한번 볼게요. 있고 앞에 창 쪽 보시면은 뻥 뚫려 있는 거 보이시죠? 앞에 뭐 건물이 가리거나 뭐 그런 건 전혀 없어요.
자, 이제 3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다락방이에요, 3층은. 다락방이다 보니까 층고가 어느 정도 제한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쪽 이렇게 제가 지금 지나가는 데는 층고가 높아서 제가 머리를 전혀 안 숙여도 되고요. 이쪽 좌측편의 이 공간은 제가 키가 178인데 머리를 살짝 숙여야 돼요. 여기는 이제 침실로 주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침대 놓으셔가지고 주무시는 공간으로. 이쪽에 이렇게 장이 다 또 짜여져 있고, 좌측에도 이렇게 공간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는 사람이 쓰기는 좀 힘들고요. 층고가 낮아서 이 공간은 짐 같은 거 놓아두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테라스. 방부목으로 이렇게 마감해 놓으셨네요. 전망은 그래도 뭐 앞에 막힌 게 없어서 좋은데 약간 대로변에 인접해 있다 보니까 소음은 좀 있을 수가 있어요. 자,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해서 그 3개층을 쓰는 복복층 타운하우스 또는 이제 복복층 빌라라고 불리는 집을 안내해 드렸고요. 분양가는 이제 2억 9천이에요. 2억 9천에 담보대출은 한 2억 정도 나와서 실입주금은 이제 9천만 원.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 그 뭐 드럼 세탁기나 뭐 이런 좀 옵션들이 좀 있는데 그거는 이제 제공해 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뭐 자세한 옵션 사항은 영상 하단에 제가 적어 놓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내해 드렸고요. 다음 현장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 한 해도 건강하시길 바랄게요. 좋아요, 구독 해주시면 저한테 큰 힘이 되니까요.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